WHO가 경고한 콩팥을 녹이는 최악의 발암물질 1위. 그건 담배도 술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선생님들 댁 냉장고 구석에 묵혀둔 곰팡이 핀 땅콩입니다. 반대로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견과류는 마카다미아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좋다는 마카다미아도 이것 모르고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되어 응급실에 실려갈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무엇이길래 콩팥에 좋다는 견과류가 순식간에 독으로 변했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콩팥을 살리는 진짜 생존 법칙을 알게 되십니다. 실제로 콩팥 한번 살려보겠다고 좋다는 견과류 챙겨 드셨다가 오히려 응급실까지 갈 뻔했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올해 68 되신 김철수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우리 김철수 선생님 평소에 정말 성실하게 사신 분입니다. 그런데 작년 건강검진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으셨죠. 만성 콩팥병 3기입니다. 사구체여과율이 50대까지 떨어졌네요. 아니, 술, 담배도 안 하는데 왜 콩팥이 망가졌냐고 따져 물으셨겠죠. 알고 보니 10년 넘게 드셔온 당뇨 약과 고혈압이 문제였습니다. 오랜 지병으로 혈관이 좁아지다 보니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인 콩팥도 서서히 녹이 슬어버린 겁니다. 그때부터 김철수 선생님, 콩팥에 좋다는 건 다 찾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방송을 보는데 이런 얘기가 나오더랍니다. 땅콩은 껍질이 스펀지 같아서 습기를 쫙쫙 빨아들인다. 그래서 1급 발암물질인 곰팡이가 제일 잘 생긴다. 반면에 마카다미아는 껍질이 돌처럼 단단해서 곰팡이도 못 뚫고 무엇보다 콩팥을 힘들게 하는 인 성분이 가장 적어서 안전하다. 이 말을 듣고 무릎을 탁 치셨겠죠. 그래, 내가 그동안 곰팡이 핀 땅콩을 먹어서 콩팥이 나빠졌나 보다. 그 길로 집에 있던 땅콩은 싹 다 갖다 버리시고 비싼 마카다미아를 잔뜩 주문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게 내 녹슨 콩팥을 살려줄 거라 믿으면서 저녁 뉴스 보실 때마다 국그릇으로 한 대접씩 마치 밥 드시듯이 쉴 새 없이 집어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 새벽에 사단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배가 쥐어짜듯 아프더니 화장실을 10번도 넘게 들락날락 하신 겁니다.
그냥 설사가 아니었습니다. 변기 물에 기름이 둥둥 뜨는 이른바 지방변을 쏟아내신 거죠. 결국 아침에 일어나려다 눈앞이 핑 돌면서 그대로 쓰러지셨고 119 구급차를 타고 응급실로 실려 가셨습니다. 응급실에서 검사를 해보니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간당간당하던 콩팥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치솟아서 급성 신부전 위기까지 온 겁니다. 자, 선생님들. 이게 말이 됩니까? 분명히 방송에서 마카다미아는 곰팡이도 없고 인이 적어서 콩팥에 안전하다고 해서 먹었는데 왜 콩팥이 망가질 뻔했을까요? 김철수 선생님이 속은 걸까요? 아닙니다. 마카다미아는 죄가 없습니다. 범인은 바로 과도한 지방이었습니다. 마카다미아는 전체의 75%가 지방입니다. 쉽게 말해 기름 덩어리죠. 우리 젊은 사람들도 삼겹살 기름 많이 먹으면 배탈 나지 않습니까? 하물며 콩팥 기능이 떨어진 김철수 선생님이 그 기름을 국그릇으로 드셨으니 장이 버티질 못한 겁니다. 설사를 쫙쫙 하면서 몸속 수분이 다 빠져나가니까 녹슨 수도관 같았던 콩팥에 그나마 흐르던 물마저 딱 끊겨버린 겁니다. 물이 없으면 모터가 타버리듯이 탈수 때문에 콩팥이 타버릴 뻔한 거죠. 자, 여기서 잠깐. 김철수 선생님은 너무 많이 드셔서 탈이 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은 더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썩은 것을 드시고 계실 확률이 90%니까요. 지금 당장 영상 멈춤 누르세요. 그리고 주방으로 가서 식탁 위 혹은 냉장고 구석에 박혀있는 견과류 통 뚜껑 한번 열어보십시오. 코를 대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고소한 곡물 향이 나나요? 아니면 혹시 오래된 식용유 냄새, 아니면 퀴퀴한 페인트 냄새가 훅 끼쳐오진 않습니까? 씹었을 때 바삭하지 않고 눅눅하고 질깃하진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지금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합니다. 아깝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음식이 아니라 독입니다. 산패된 기름은 1급 발암물질과 똑같이 우리 몸 세포를 공격합니다. 김철수 선생님처럼 응급실 안 가시려면 냄새나는 견과류는 지금 당장 갖다 버리는 게 돈 버는 겁니다.
자, 냉장고 정리가 좀 되셨나요? 썩은 걸 버렸으니 이제 빈통을 다시 채우셔야겠죠. 시중에 떠도는 카더라 통신 말고 제가 의학적으로 검증한 9가지 견과류의 진짜 성적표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것만 아셔도 콩팥 걱정은 끝입니다. 자, 유튜브 보시다 보면 머리 많이 아프시죠? 어떤 의사 선생님은 땅콩 절대 먹지 마라 하고, 어떤 분은 최고의 단백질이라 하고, 또 호두가 최고다 아니다라 말이 다 다릅니다. 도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우리 선생님들 헷갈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세계보건기구 WHO와 최신 의학 논문을 기준으로 논란의 견과류 9가지 성적표를 아주 적나라하게 판결해 드리겠습니다. 식탁 위에 메모지랑 볼펜 하나 꺼내 두셔도 좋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첫 번째 그룹입니다. 주제는 독소와 오해입니다. 견과류의 종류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곰팡이와 산패입니다. 첫 번째 타자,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누명을 쓴 땅콩입니다. 땅콩 먹으면 염증 생기고 콩팥 망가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땅콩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진짜 범인은 땅콩 껍질 속에 숨어있는 곰팡이, 바로 아플라톡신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이 아플라톡신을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땅콩 껍질이 습기를 잘 빨아들이거든요. 거기에 곰팡이가 피면 이건 펄펄 끓여도 안 죽는 독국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땅콩이 나쁜 게 아니라 곰팡이 핀 땅콩이 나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땅콩이 인 함량이 높아서 콩팥에 나쁘다. 네, 수치상으로는 100지당 370mg이니까 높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국제신장학회 자료를 보면요. 땅콩 같은 식물성 인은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이 40%도 안 됩니다. 햄이나 소시지에 든 인공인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니 건강한 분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단, 우리 김철수 선생님처럼 이미 콩팥 기능이 3기 이상으로 떨어진 분들은 이 적은 양의 인조차도 콩팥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가장 좋은 건 대기업이 독소 검사를 깐깐하게 마친 100% 땅콩으로만 만든 무가당 땅콩 버터입니다. 하루 한두 스푼이면 아주 훌륭한 단백질입니다. 나는 그냥 땅콩이 좋다 하시면 햇땅콩을 사자마자 껍질째 밀폐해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동실에 넣는다고 곰팡이가 죽는 건 아니지만 더 이상 번식하지 못하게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호두입니다. 머리에 좋다고 식탁 위에 꺼내두고 오며 가며 드시죠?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나요. 호두는 오메가3가 많아 뇌엔 정말 좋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식품과학적으로 견과류 중에서 가장 빨리 썩는 기름이라는 겁니다. 실온에 둔 깐 호두 며칠 지나면 쩐내 나죠? 그건 뇌세포를 살리는 게 아니라 자동차 엔진에 폐식용유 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호두는 사는 즉시 소분해서 무조건 냉동 보관하세요. 혹시 색이 거뭇하거나 쩐내가 난다. 아까워 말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버리십시오. 그게 남는 장사입니다. 세 번째, 해바라기 씨입니다. 싸고 고소해서 많이 드시는데 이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해바라기라는 꽃이 땅속에 중금속인 카드뮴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아주 강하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몬드 다음으로 결석을 만드는 옥살산이 많습니다. 가성비는 좋지만 하루 한 줌 이상은 드시지 마십시오. 특히 요로 결석 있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그룹입니다. 주제는 내 몸 상태와의 전쟁입니다. 남에게 보약이 나에겐 독이 되는 경우죠. 네 번째, 아몬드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치세요. 아몬드는 두 얼굴의 야누스입니다. 마그네슘이 많아 당뇨 환자 혈당 조절엔 최고지만 반대로 돌을 만드는 옥살산 함량이 압도적 1등입니다. 미국 비뇨기과학회에서도 결석 환자에게 가장 주의해야 할 견과류로 꼽습니다. 그럼 안 먹어야 하냐고요? 방법이 있습니다. 결석이 걱정된다면 무조건 우유나 요거트, 치즈와 함께 드십시오. 우유 속 칼슘이 몸속 유리 조각 같은 옥살산을 장에서 미리 딱 붙잡아서 똥으로 내보냅니다.
콩팥까지 못 가게 방패막이를 해주는 거죠. 꼭 기억하세요. 아몬드는 우유랑 짝꿍입니다. 다섯 번째, 캐슈넛입니다. 이거 식감이 참 부드럽죠? 이 안 좋은 어르신들도 잘 드시고요. 그런데 왜 부드러울까요? 네, 전분. 즉 탄수화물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혈당지수 GI를 따져보면 견과류 중에서 혈당을 가장 많이 올립니다. 당뇨가 심하거나 살을 빼야 한다면 캐슈넛은 하루 5알 미만으로 드시거나 웬만하면 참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피스타치오입니다. 수면에 좋다고 요즘 많이 드시는데요. 이게 칼륨 폭탄입니다. 콩팥병 3기 이상인 분들은 소변으로 칼륨 배출이 잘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이 피스타치오 많이 드시면 고칼륨 혈증이라고 해서 심장이 제멋대로 뛰다가 멈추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콩팥 수치 안 좋은 분들은 금지입니다. 물론 콩팥 튼튼한 불면증 환자분들에겐 아주 좋습니다. 일곱 번째, 호박씨입니다. 전립선에 좋다고 남자분들 많이 드시죠? 맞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엔 참 좋습니다. 하지만 역시 칼륨과 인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소변이 시원치 않은 이유가 전립선 때문이라면 드셔도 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 거라면 피하셔야 합니다. 내가 어디가 안 좋은지 먼저 아셔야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그룹입니다. 사연 속 김철수 선생님을 위한 진짜 해법입니다. 여덟 번째, 마카다미아입니다. 사실 김철수 선생님이 마카다미아를 고른 건 의학적으로 아주 똑똑한 선택이었습니다. 미국 농무부 영양 데이터를 보면요. 견과류 중에서 콩팥을 힘들게 하는 인 함량이 가장 낮습니다. 땅콩의 절반 수준이라 콩팥에 가해지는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쓰러지셨죠? 문제는 뭐였죠? 네, 바로 양이었습니다. 마카다미아는 75%가 지방입니다. 많이 먹으면 배탈 나고 탈수 옵니다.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하루 10알에서 15알. 이 양만 지키면 콩팥 환자에게 마카다미아보다 안전하고 좋은 간식은 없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브라질너트입니다. 항암 미네랄인 셀레늄의 제왕이죠. 콩팥 세포 보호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건 식품이 아니라 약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셀레늄의 하루 섭취 상한선을 딱 정해두고 있습니다.
좋다고 하루 서너 알만 먹어도 셀레늄 중독 와서 머리카락 빠지고 손톱 깨집니다. 하루 딱 한 알, 욕심내도 두 알까지만 영양제처럼 드십시오. 자, 다시 우리 김철수 선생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응급실에서 링거 맞고 퇴원하시면서 우리 김철수 선생님 정신이 아주 번쩍 드셨답니다. 아, 내가 건강해지려고 먹은 게 내 몸을 망치고 있었구나. 뼈저리게 느끼신 거죠. 집에 가자마자 제일 먼저 뭘 하셨을까요? 네, 바로 냉장고 대청소부터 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어르신들 음식 버리는 거 정말 손 떨리시잖아요. 저도 압니다. 하지만 김철수 선생님 눈 딱 감고 결단 내리셨습니다. 뚜껑 열었을 때 퀴퀴한 쩐내 나던 호두, 언제 샀는지도 모를 껍질 까묵은 땅콩. 이건 음식이 아니라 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미련 없이 싹 다 쓰레기통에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간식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콩팥에 부담 주는 인 함량 높은 견과류 대신 마카다미아 위주로 바꾸시되 예전처럼 국그릇에 드시는 게 아니라 작은 종지에 하루 딱 15알씩 미리 소분해 두셨습니다. 가끔 고소한 아몬드가 너무 드시고 싶을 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우유 한 잔과 함께 꼭꼭 씹어 드셨죠. 그렇게 딱 3개월이 지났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병원 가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담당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일단 아침마다 괴롭히던 다리 부종이 싹 빠지고 소변에 그 많던 거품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응급실 갈 때 천정부지로 치솟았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거짓말처럼 안정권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김철수 선생님의 망가진 콩팥이 갑자기 새 것처럼 일기로 돌아간 걸까요? 아닙니다. 현대의학에서 한번 망가진 콩팥 세포는 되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나빠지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3기 상태에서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병원에서 처방해준 혈압약, 당뇨약 꼬박꼬박 잘 챙겨 드시면서 식단에서 독소를 빼버리니까 콩팥이 짊어지고 있던 모래주머니가 사라진 겁니다. 그러니 콩팥이 다시 숨을 쉬게 된 거죠. 만성 콩팥병 환자에게 현상 유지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그게 바로 투석을 막는 유일한 길이니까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김철수 선생님이 어디 가서 수백만 원짜리 산삼이나 비밀스러운 명약이라도 구해 드셨을까요? 아닙니다. 병원에서 준 약 시간 맞춰 잘 챙겨 드시면서 그저 냉장고 속 썩은 것을 버리고 남들이 좋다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맞는 것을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히 드셨을 뿐입니다. 이 아주 작은 차이가 김철수 선생님을 차가운 투석실이 아닌 두 발로 건강하게 걷는 등산로로 이끌었습니다. 지금 냉장고 문을 여는 여러분의 손끝에 그 기적의 열쇠가 쥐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오늘 내용 정말 많고 복잡했죠? 땅콩이 어쩌고 인이 어쩌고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복잡한 건 제가 다 따져봤으니까요. 선생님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이것만 알면 어디 가서 나 견과류 박사다 소리 들으십니다. 첫째, 냄새나면 독이다. 호두든 아몬드든 종류 불문입니다. 뚜껑 열었는데 퀴퀴한 쩐내가 나거나 씹었을 때 눅눅하다. 그건 1급 발암물질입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하면서 드시는 순간 병원비가 100배 더 나옵니다. 미련 없이 버리십시오. 보관은 어떻게 한다고요? 네, 햇땅콩, 깐 호두는 무조건 밀폐해서 냉동실입니다. 둘째, 내 병에 맞춰라. 당뇨가 걱정된다면 무가당 땅콩 버터와 아몬드를 드세요. 단 아몬드는 반드시 우유랑 같이 드시는 겁니다. 요로 결석이 무섭다면 옥살산이 적은 마카다미아와 호두를 드세요. 셋째, 콩팥이 약하다면 가장 중요하죠. 콩팥 수치 안 좋은 분들은 잡곡, 피스타치오, 호박씨처럼 칼륨 높은 건 무조건 피하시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마카다미아 한 줌, 그리고 브라질너트 딱 한 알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김철수 선생님의 기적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냉장고 문을 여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아는 만큼 보이고 내가 움직여서 실천하는 만큼 지켜집니다.
김 소장이 끝까지 돕겠습니다. 자, 이제 숙제 검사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 내려놓으시고 주방으로 가서 냉장고 점검 들어가세요. 딱 1분이면 됩니다. 확인 후에 냄새가 안 나면 댓글에 합격, 쩐내가 나서 버렸다면 폐기. 댓글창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에이, 귀찮게 무슨 댓글이야 하지 마시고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댓글 하나가 나는 이제부터 내 건강을 깐깐하게 지키겠다는 강력한 선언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비싼 호두라고 쩐내 나는 거 억지로 드시는 친구분 계신가요? 그분들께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꼭 공유해 주세요. 썩은 거 먹지 마라 이 말 한마디가 친구의 콩팥을 살리는 생명의 은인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선생님들 헷갈리시는 건강 정보 제가 속 시원하게 신호등처럼 딱 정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종 모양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중요한 건강 신호를 남들보다 한 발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신호연구소 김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